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계신 곳에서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삼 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이십오 세의 왕이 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로 스가랴의 딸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자기 조상 다윗이 한 모든 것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했습니다. 그는 산당들을 없애고 주상들을 깨뜨려, 깨버렸으며 아세라상을 찍고 모세가 만든 청동뱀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그때까지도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것을 느후스단이라 부르면서 분향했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했습니다. 모든 유다 왕들 가운데 그만한 사람은 그 전에도 그 후에도 없었습니다. 그는 여호와를 굳건히 의지해 그분을 떠나지 않고 따랐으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주신 계명들을 지켰습니다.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함께 하셨기에 그는 가는 곳마다 번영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아시리아 왕에 대항하고 더 이상 그를 섬기지 않았습니다. 히스기야는 가사와 그 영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쳐서 망대와 견고한 성까지 다 점령했습니다. 히스기야 왕 사 년에 곧 이스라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칠 년에 아시리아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진군해 포위했습니다. 삼 년 동안의 전쟁 끝에 그들은 그 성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히스기야 육 년, 곧 이스라엘 왕 호세아 구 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됐습니다. 아시리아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시리아까지 포로로 끌고 가 할라와 고산과 하볼강가와 메대 사람의 여러 성에 정착시켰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여호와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도 행하지도 않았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와 응답이 충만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팔월입니다. 또 팔월 한 달도 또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어, 축복합니다. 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이제 남유다, 즉 이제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가, 어, 펼쳐집니다. 어, 히스기야 왕은, 어, 이십오 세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십구 년 동안, 어, 유다를 통치했습니다. 이제 북이스라엘 왕들의 이야기와 함께 남유다 왕들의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히스기야 왕 이야기를 하는데, 이 히스기야 왕에 대한 특별한, 어, 기록은 삼 절 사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한 모든 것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했다.
다윗이 한 모든 것을 따랐다라고 기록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했다라고 기록한 왕들은 더러 있지만 다윗이 한 모든 것을 따랐다, 이렇게 기록한 왕은 흔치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왕이 다윗이죠. 그리고 이 다윗과 맺은 그 언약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잊지 않으시고 또 특별히 그의 계통을 이은 남유다를 하나님께서 더욱더 또 잊지 않으시고 그들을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만큼 다윗은 하나님께 특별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히스기야에 대해서 기록할 때에 다윗이 한 모든 것을 따랐다라고 기록합니다. 다윗이 한 모든 것을 따른 이 히스기야. 그렇기 때문에 이 히스기야에 대한 기록은 특별한 기록이고 이 기록만 봐도 이 히스기야는 남다른 왕이죠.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저에게도 또 우리 모두에게도 이런 기록이 남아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참으로 기뻐하는, 여러분, 우리의 가장 중요한, 가장 필요한 기준은 무엇이냐면 여호와 보시기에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코람데오, 즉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 신앙생활인 것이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눈앞에서, 사람들 눈앞에서, 또 때로는 목회자의 눈앞에서, 이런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아니고, 신앙생활은 하나님 보시기에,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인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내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 삶을 사는가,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하고 필요한 것이고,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히 예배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순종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참된 신앙생활인 것이죠. 이와 같은 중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히스기야는 놀라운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는 산당들을 없애는 이런 일들을 하죠. 사 절 말씀을 보면 산당들을 없애고 주상들을 깨버렸고 아세라상을 찍고 모세가 만든 청동뱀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산당들을 없앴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했던 왕들에 대한 기록들이 많, 여러 있지만 산당을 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성경 기록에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했다. 그러나 산당들을 없애지는 않았다. 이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히스기야는 산당도 없애버렸습니다. 또 우상들을 깨뜨려 버렸어요. 주상과 또 아세라상을 찍어버리는 어, 이런 일들을 하죠. 심지어는 모세가 만든 청동뱀도 깨뜨려 버렸습니다.
사 절 말씀에 그때까지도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것을 느후스단이라 부르며 분향했기 때문입니다. 광야의 때에 불뱀이 그들의 발을 무는 이런 일들 속에서 청동뱀을 만들게 하셨고, 그 청동뱀을 눈을 들어서 청동뱀을 바라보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치유가 있었죠. 이것을 이때까지도 이들이 소유하고 있으면서 느후스단이라는 이름을 부르면서 이것을 분향했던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청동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유한 이 사건은 청동뱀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인간의 참 연약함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치유하심인데도 불구하고 그 청동뱀을 향해서 분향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서 어떤 일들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죠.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통해 나아간 것이지 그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내가 어떤 사람이 누군가를 치유하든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서 예언을 하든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일이 일어날 때 우리 인간의 죄성, 인간의 연약함은 무엇이 있냐면 그 사람을 따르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도 우상입니다. 여러분, 청동뱀을 분향하는 것, 청동뱀의 우상이 돼버린 것이죠. 이것도 깨뜨려 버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적을 보고 능력을 경험할 때 그것을 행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이 펼쳐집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지 우리 교회를 자랑해서는 안 될 것이요. 또한 나를 통해서 또는 우리가 하는 사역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이 펼쳐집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높여드려야 되지 나와 나의 사역을 자랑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는 철저하게 여호와 보시기에 온전히 행했던 왕이고 또 다윗이 하나님께 그렇게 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 중심적인 부분으로 나아갔던 왕인 것이죠. 여러분, 위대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나 교회를 꿈꾸는 것이 아니라 이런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떠나지 않는 사람, 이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를 꿈꿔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위대한 일을 행하는 교회를 꿈꾸진 않습니까? 위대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 되기를 꿈꾸지 않습니까? 위대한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일들을 했던 사람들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을 기억하되 그 위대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들이 위대한 것이 아니고 그들을 위대하게 하신 하나님이 위대하신 것이죠.
여러분 오 절 육 절 말씀을 보시면 히스기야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히스기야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했습니다. 모든 유다 왕들 가운데 그만한 사람은 그 전에도 그 후에도 없었습니다. 그는 여호와를 굳건히 의지해 그분을 떠나지 않고 따랐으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주신 계명들을 지켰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신뢰했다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런 왕이 그 전에도 그 후에도 없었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이 히스기야는 특별한 왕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만큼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한 왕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두 가지를 기록하고 있는데 육 절에서 여호와를 굳건히 의지해서 그분을 떠나지 않고 따랐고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주신 계명들을 지켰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의 모습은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모습이 나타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계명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 즉 하나님 말씀을 순종했다. 하나님 말씀을 지켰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두 가지인 것이에요. 하나님을 정말 신뢰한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면 발견할 수 있고, 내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 말씀을 오롯이 지켜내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있는가를 보시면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말로는 하지만 내가 하나님을 떠나 있, 있다거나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 히스기야가 이와 같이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 종교개혁은 위대한 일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고 또한 아세라상을 찍고 어, 또 청동뱀까지 무너뜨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게 한 것, 이런 놀라운 종교개혁을 했는데 이것은 위대한 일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위대한 일은요, 위대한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 안에서 놀라운 일을 하게 되는 것은 내 마음 가운데 놀라운 마음을 품는 것. 여러분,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마음이 히스기야로 하여금 개혁을 일으킨 것입니다. 여러분이 종교개혁을 한 것은 히스기야가 내가 이 일을 통해서 위대한 왕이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만을 높여드리고자 하는 이 마음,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 뜻대로만 나아가고자 하는 이 마음이 위대한 일을 하게 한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시죠. 내 중심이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이, 종교개혁을 하는 일까지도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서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마음을 품어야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마음의 결단이에요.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는, 하나님과 늘 동행하겠다라는 마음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지키겠다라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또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중심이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읽고 묵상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내고자 몸부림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마음을 품을 때에 우리는 위대한 일을 하게 될 것이에요. 이런 히스기야를 향해서 하나님은 축복하십니다. 칠 절 말씀해 보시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함께 하셨기에 그는 가는 곳마다 번영하였습니다. 히스기야는 아시리아 왕에 대항하고 더 이상 그를 섬기지 않았습니다. 이런 히스기야를 향해서 하나님은 그냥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는 곳마다 번영했다. 아멘. 여러분, 저는 우리가 이와 같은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번영이 있는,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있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동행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지만 이런 같은 하나님의 동행은 내가 하나님 편에 설 때에 하나님의 이 동행이 놀라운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은 늘 나와 함께 하시죠. 하지만 내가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늘 함께 하시는 거 하나님께 내가 마음을 열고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게 된다면 하나님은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나의 삶 가운데 놀라운 번영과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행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은 아시리아의 통치에 들어가게 되지만 히스기야는 세상 권력을 의지하지 않고 칠 절 말씀에서 아시리아 왕에 오히려 대항하고 더 이상 그를 섬기지 않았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은 이 아시리아 왕이 침공하고 아시리아 왕의 이런 힘 때문에 그들을 섬기고 또는 주변 나라들에게 조공을 바치면서까지 또 아시리아에 대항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을 하지만 히스기야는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아요. 히스기야는 침략해오는 강력한 이 아시리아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또 그들에 대한 두려움으로 다른 나라들과 연합하려 하지도 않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 무엇인가? 믿음은 결단이고 믿음은 용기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어떠한 강력한 세력들이 다가와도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용기를 갖고 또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중심을 가지고 결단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여러분, 그래서 믿음은요, 결단하는 것이고 믿음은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기를 결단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것을 결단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십시오. 여러분, 이 용, 결단과 용기가 흐려지면 타협하게 되는 것이에요. 내 신앙이 자꾸 타협하는 것은 왜 그런가? 내 결단이 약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타협하게 되는 건 왜 그러냐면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믿음의 용기가 흐려졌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나의 강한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 것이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내 믿음, 내 결단, 하나님을 향한 이 결단, 또 하나님을 향한 그 용기, 이 담대한 마음이 흐려지면 타협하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 결단하고 이 믿음을 용기 있게 지켜가게 되길 축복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팔 절부터 십일 절 말씀에서 이제 히스기야에 대한, 즉 남유다에 대한 기록은 승리의 기록들이 기록됩니다. 여러분, 주변 나라 아시리아 왕까지도 의지하지 않는 이런 가운데 히스기야는 승리를 오히려 맛보게 되고, 반대로 북이스라엘에 대한 기록은 결국 아시리아에 함락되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런 북이스라엘에 대한 성경의 기록은 이와 같습니다. 십이 절 말씀 함께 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여호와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도 행하지도 않았습니다. 히스기야와는 반대적인 기록을 하고 있죠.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도 행하지도 않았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 말씀을 지켜 순종하지 않은 자의 결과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난 것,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여호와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어겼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사마리아가 함락되는 일이 일어나고 결국 북이스라엘에게 명을, 아, 아시리아에게 멸망하게 되는 북이스라엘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의 축복과 재앙은 아주 심플합니다. 순종하면 축복이 임하고 불순종하면 재앙이 임하는 것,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축복과 재앙이죠. 그럼에도 불순종을 고집스럽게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인류의 모습이었고 지금 북이스라엘의 모습이고 이것이 죄성입니다. 불순종해도 괜찮다라고 믿고 오히려 내 마음대로 하기 때문에 이것이 더 복된 삶이다라고 믿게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아담과 하와가 받았던 유혹이죠. 너가 그렇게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것이야. 그것이 더욱더 복된 일이 될 것이다라는 이 유혹. 여러분, 이것이 선악과를 먹게 한 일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도 있는 것이에요. 이 유혹이 불순종하게 하는 것이에요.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 말, 나를 떠나지 않고 나에게, 내 말씀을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줄 것이다. 신명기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시죠. 하지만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재앙이 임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여러분, 순종은 나를 위한 것입니다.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임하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순종을 택하고 불순종을 고집스럽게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나에게 복이 된다라고 하는 이 에덴 동산에서부터 있었던 이 유혹이 지금도 우리에게 있고 이것에 넘어가서 고집스럽게 불순종하고 결국은 재앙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 우리가 성경 역사를 통해 보게 되는 인류의 모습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십시오. 주야로 묵상하고 이 말씀을 또 선포하고 삶으로 살아내는 이 몸부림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키는 것이에요. 지키는 것은 주야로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또한 이것을 순종하고 살아내기를 잘 안 되죠. 하지만 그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몸부림치는 것, 이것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내 마음 가운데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하나님 마음이 채워지면 하나님의 위대한 마음을 품게 될 것이고, 이 위대한 마음을 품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행하게 될 것이에요. 세상을 보며 내 주변을 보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내 주변의 일들을 볼 때에, 또 뉴스를 볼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와 같은 것들을 보게 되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위대한 기도를 하게 될 것이고 위대한 일들을 하게 될 것이에요. 하나님의 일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위대한 일이 내 삶에도 펼쳐지게 되길 축복합니다. 히스기야에게 임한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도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지켜낼 때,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행하는 삶이 될 것을 믿습니다.